탑을 탁 꽂아. 그리고 바로 투입.
바꿔.
빨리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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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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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이렇게 눈을 이렇게 치워주라니까, 이렇게. 하지 말고. 그렇지!
<laughs> 스키가 이렇게, 이렇게 뒤로 떠요. 오, 여기 재밌겠다.
아, 저기 눈사태가 나서 위에 크라운이 있고 그 밑에는 지금 loose avalanche로 어, 눈이 예, 흘러내려와 있는데 그 사이로 지금 스키어들이 막 지나가고 있죠. 근데 위에 뭐 쌓여있는 적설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위험하지는 않습니다만 아무래도 저런 걸 보면 돌아서 밑으로 내려와서 완경사에서 어, 스키를 타는 게 좋겠죠. 어, 사망사고도 어, 리조트 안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으니까요.
삽질 준비. 어, 장갑 떨어졌다.
레코드.
삼춘봉하고 삽을 좀.
오!
<laughs>
빠지나? 잘 기록하고 있어라. 고프로요. 으쌰.
아니, 어, 아니 내가 원래 저기서 하려고 저쪽 내려가서 하려고 아침에 챙겨 올라 그래도 안 챙겨왔는데 저것 좀.
삼춘봉.
삼춘봉. 민지 씨도 일로 와서 이제 파.
네.
<laughs>
고프로 동영상 촬영.
그치? 지금 양팔, 양팔 간격으로 양팔 한번 해봐봐요. 그죠? 딱 양팔이지?
예.
딱. 그러니까 사람이 한 사람밖에 안 해서 팔 수가 없어요. 둘이 들어가서 팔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이제 이 흙을 어, 밀어주, 밀어주죠.
왜 전 뒤에서 이렇게. 흙을.
어, 그렇지. 그 두 사람이 여기 아, 앞에서 팔 수가 없잖아.
예.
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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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이렇게. 착, 착. 이렇게.
이게 어쩔 수 없이 가랭이 사이로 넣는 거죠, 눈을?
가랭이도 되고 이쪽으로 되고 편한 대로.
깊이는요?
깊이 그 직각으로 백이십 미터, 백이십 미터.
새거. 야, 오늘 처음 하는 거네.
몽블랑에서 데뷔를 하고 가야지.
그러니까. 오. 아, 찍으려니까 안 되네.
첫 스킨? 와, 저쪽 경치가. 달리기.
<laughs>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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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제 다운힐이네요.
음.
스킨 끼고.
이제 주차장까지 다운이에요.
아. 호!
Un, deux, trois!
앙드.